시흥 사는 14년생 블루베리 친구가 보낸 건데,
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피드백 잘 부탁드려요. 제 고민은 이런 곡도 잘 어울릴지 궁금해요.
이번에 보냈나봐요.
어, 아, 닉네임 기억나요.
오케이. 그러니까요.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 기대.
멈출 수 없는 이 떨림은 on and on and on. 내 전부를 너란 세상에 다 던지고 싶어.
오케이. 일단 선생님이 먼저 피드백을 하자면 이것도 잘 어울릴지가 되려면은 숙지가 완벽하게 돼야 되는데 아까 숙지가 덜 된 느낌.
네, 맞아요.
음정 박자가 원곡이랑 너무 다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굉장히 자유로운. <laughs> 너무 자유로워가지고 우리 블루베리 친구 메모하세요. 원곡이랑 똑같이 따라해보는 걸 1번으로 한번 해보세요. 그런 다음에 피드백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들아, 사람마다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서 피드백이 다 다르고 보컬 트레이닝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다 달라가지고 꼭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, 선생님. 애들 유튜브만 보고 온 애들은 이렇게 불러야 된다는데요?
아,
막 이런 친구들 있어요, 종종.
아,
<laughs> 바로 한숨부터. 그게 사람마다 다 다르고 목소리도 다 다르고 너의 지금 상황과 너의 실력과 이거마다 다 다른데, 그러니까 그게 얘들아 어떻게 연습하는 것 자체가 물론 도움이 되는 건 맞는데 절대적이지 않아요.
맞아요. 다 다르기 때문에.
그러니까 꼭 이렇게 피드백을 받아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